전공의들이 병원을 떠나면서 응급실은 점차 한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동안 응급실을 지켜온 의료진들의 피로도는 이미 극에 달했고 일부 과목에선 응급 환자를 아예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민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져 혈액 투석을 받고 있는 80대 남성. 심장병도 앓고 있지만 위급한 순간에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할까 불안하기만 합니다.
눈앞이 이렇게 깜깜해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겁이 나요. 아, 전에는 해줬어요. 한 1년 전에는 여기서 바로. 지금 안 해줘요.
제주대병원은 전공의 집단 이탈 이후 응급실 운영을 평소 60%로 줄였습니다. 응급의학과 전공의 3명이 하루 12시간씩 2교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의료진의 피로도가 극심해지면서 응급실 운영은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환자 수는 그렇게 줄어들지 않아서 예전보다 뭐 환자 대기가 시간이 늘어나거나 좀 환자 처리하는데 좀 환자분들이 불편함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거죠.
제주대병원 전공의 정원은 119명, 현재 20%도 채 되지 않는 18명만 근무하고 있습니다. 필수 과목 내과와 소아청소년과에는 전공의가 1명에 불과합니다. 필수 과목인 외과, 산부인과, 흉부외과에는 전공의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 때문에 응급진료를 못 받는 과목도 있습니다. 제주대병원은 정형외과, 이비인후과, 안과에서 전공의가 이탈하면서 응급실 환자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전공의들이 1차적으로 주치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주치의들이 사라지니까 교수님들이 외래도 보시고 주치의도 하시면서 또 응급실에 응급 환자가 생기면 그 응급실 배후 진료 역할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심장질환을 보는 흉부외과는 전문의 2명만 근무하고 있어 일주일에 2번은 진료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또 전문의가 돼야 할 전공의가 없는 상황이어서 지역 의료 공백은 앞으로 더 문제입니다.
최소 3년에서 4년의 문제가 되는 것이고 제대로 전문의의 숫자를 채우지 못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되게 장기간의 문제를 야기를 하게 됩니다.
출구를 못 찾는 의료 정책에 지역 의료가 붕괴되는 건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고민주입니다.